아이오티 이런 거를 하셨다고 했는데 집에 뭔가 홈 아이오티 기능이 있는 게
네. 네. 어, 없어요, 없어요. <laughs> 일을 위한 일이 되던데요. 막 세팅하고 이런. <laughs>
그러면은 이케아에서는 이런 거는 사면은 진짜 좋은 것 같고 이런 거 좀 있나요?
아, 이걸 딱 보면서 아, 열심히 살았다 나 이렇게.
그러면은 아,
<laughs>
아 좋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십삼 년 동안 가구회사를 다니다가 지금은 인생의 다음 스텝을 위해서 퇴사한 허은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궁금하다. 다음 스텝?
다음 스텝, 예.
와.
저는 십삼 년 동안 세일즈 부서에서만 일을 했거든요. 회사에서 제가 이제 목표로 하는 포지션이 있었어요. 특히 마지막에 다닌 회사가 이케아였는데 여기까지는 내가 <laughs> 한번 찍어보자 하는 그 단계가 있었어요.
아, 그 목표 단계?
예.
네네.
그거 올해 초에 이제 달았거든요. 부서장 같은 직급, 세일즈 매니저였는데 거기까지를 딱 찍고 나면 제가 원하는 그림을 좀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더 에너지가 있을 때 회사를 나와서 정말 내가 원하는 걸 한번 해보자 라고 결심을 해서 팔월에 퇴사했습니다.
네네. 오. 사대보험은 따뜻한 거 아니었나요?
<laughs> 그쵸?
<laughs> 얼마나 사대보험이 있는 것과 없는 건 좀 별다른 세상이잖아요. 그런 거는 조금 어떠세요? 해보시니까.
이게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팔, 구월은 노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너무 신났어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시월부터는 어, 나 이제 좀 준비해야 되는데 하다가 십일월부터는 조금씩 불안감이 이제 올라오는 거죠.
네.
그러다가 십이월은 이제 현실적인 고민들을 하기 시작하죠. 돈이 점점 통장 잔고도 줄어들고 <laughs> 제가 준비하는 것들을 이제 머릿속에서 구상만 하다가 실제로 해보니까 만만치 않은 거예요. 저는 지금 이제 정부 지원 사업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
보통 정부 사업들이 이제 연초에 뜨잖아요.
네.
사업 계획서를 쓰고 있는데 와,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 아, 그렇군요.
예.
여기는 시흥 거북섬이라는 곳이고 회사 때문에 이쪽에 사신 건가요?
음.
아니면 어떻게 되신 건가요?
아, 원래 저는 이제 광명점 오픈 멤버였어요.
순서가?
이케아 광명점.
음.
그리고 저는 사실 부산 사람이에요. 서른 살에 완전히 서울에 올라왔고요.
네. 네.
그 전에 한샘에서는 사실 해운대 센터 매장 오픈 멤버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오픈만, 예, 오픈 전문가.
오픈 전문가네요. 네.
이제 제 거 오픈하려고.
아, 이제 내 거 할 차례가 됐다.
<laughs> 네, 네, 네. 거의 구 년 산 것 같아요, 광명에서.
그래서 네.
그러다가 여기는 사실 청약이 되면서 이사 오게 됐어요.
아, 그러면은 연고지가 있다라던가 그런 전혀 없는데 돼서 오신.
예. 전혀요. 예.
어, 그러면은 이 동네 살아보니까 이거는 진짜 좋고 이건 좀 아쉽다.
음. 좋은 거는 자연 경관은 되게 아름답거든요.
아, ocean view, ocean view.
네네. 저 틈새 ocean view 그리고 런닝하기가 좋아요.
오! 네.
거북섬 러닝 크루가 있는데 뛰기 시작한 거는 최근인데 그래도 이렇게 바닷가 따라서 뛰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네. 고, 네.
그래서 그런 건 좋은데 아직 그렇게 많은 인프라가 갖춰지진 않았어요. 제가 예전에 광명의 소하동이라는 곳에 살았어요.
음, 네네.
소하동은 진짜 대형마트도 있고 그때 스우파 유행할 때 댄스 학원 한번 다녀볼까 하면 동네에 있었어요.
네.
그런 식으로 뭔가를 해볼까라고 생각했을 때 모든 것들이 동네에 있는데 여기는 피부과 한번 가볼까? 아니면 어디 해볼까 하면 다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하다 보면은 이제 저기 백옷이라던가 그쪽으로 아직은 좀 나가야 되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여기 인공 서핑장도 있고 나름 되게 수심이 깊은 <laughs> 다이빙장도 있고 보트 면허 시험장이 있어요.
가야 되는. 어, 네네.
<laughs> 시흥시가 해양 레저 복합단지로 <laughs> 만들려고 하는 되게 원대한 꿈과 계획이 있는 곳인데 아직은 이제 그 조성 단계고,
네네. 아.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그리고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더라고요. 제 지인인데 맨날 여기 있어요.
아.
인스타 보면은 항상 여기 있더라고요.
아.
저는 한 번도 아직 안 가봤거든요, 서핑장. 근데 제 친구는 <laughs> 맨날 저기 있어요.
여기는 새로운 아파트에 청약이 돼서 들어오셨다고 하니까, 그리고 여기를 와, 이거 뚫은 게 저는 너무 방 하나를 트신 거죠?
음. 아, 네, 저는 이제 처음에 옵션 선택할 때 무조건 방 하나를 뜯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뜯어야겠다.
예.
뜯어갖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오, 개방감이 있어요.
좀 개방감이 있죠. 예, 개방감이 있고.
이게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현관, 욕실, 방.
네.
원래 여기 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트고 거실이 된, 그리고 방, 화장실, 그리고 주방이 있는.
네. 네.
그럼 이거 몇 평 정도 되는 곳인가요?
여기가 스물다섯 평인 것 같아요. 오십구 제곱?
정도 되는? 청약을 넣어야겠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계기가 있었나요?
네. 네.
생각의 흐름 같은 걸 좀 말씀해 주시면은.
음. 너무 웃긴데? 따라 넣었어요. 직장 동료가 여기에 넣었어요. 다른 아파트가 먼저 됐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가 아파트가 됐대요.
네.
근데 친구가 그 점수대가 그렇게 안 높은 거예요. 그래서 어? 너가 이 점수로 여기가 됐어? 그러면 다른 아파트 단지가 이 주 후에 뜨니까 한번 넣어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따라 넣었는데 저도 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laughs> 따, 따라왔어요. 처음 넣었어요, 청약도.
어.
예비 후보였거든요. 예비 팔십 몇 번인가? 근데 여기가 네 단지가 같이 되고 거의 다 신혼부부들이 하다 보니까 만약에 남편이랑 아내랑 같이 넣었을 때 남편이 되면 아내는 포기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예비 후보들이 많이 되는 케이스예요.
아.
그래서 현장에서 진짜 이런 통에 손을 넣어가지고 번호표를 뽑아요. 그럼 몇 동 몇 호가 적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사람들 막 박수 쳐줘요. <laughs> 되게 기분 좋아요.
<laughs> 와, 진짜 재밌다.
<laughs>
아, 그렇게 해서 이제 당첨돼서 오셨다.
네네네네.
여기가 처음 그때 이제 하셨을 때 금액이 어느 정도였었나요?
제가 옵션을 좀 이것저것 한 편인데 그랬을 때 거의 한 세 장 정도?
네.
예를 들어서 이런 중문이라던가 드레스룸이라던가 알파룸에 팬트리를 할지 말지, 그 인덕션 하나하나 전부 다 선택해야 되더라고요.
네. 아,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에어컨, 에어컨 위치라던가 개수라던가 제가 잘못 선택했어요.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근데 현관이 좀 넓네요.
신발을 밖에 놔둬가지고 안 들어가서 네, 선반을 좀 빼면은 너무 수납을 못할 것 같아서 빼면 이쪽 선반을 빼면 되거든요.
아, 그래서 밖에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여기는 조금 남는데요?
귀찮아서 안 할 것 같아요.
굳이 뭐.
예, 그쵸. 뭐 신발 여기서 좀 편하니까요.
네, 네, 네. 네, 굳이, 네.
들어가면은 여기가
여기는 그냥 게스트룸이에요. 거의 이제 사용하지 않는 공간이고 아시다시피 여기가 좀 외지잖아요.
네.
그래서 친구들이 놀러 오면 제가 그냥 자고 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침대 매트리스 하나 있고 여기 옷장 안에 접는 매트리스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막 두 명이서 잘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가구들은 사실 제가 그 전에 오피스텔 살 때 있던 가구들 다 가지고 왔어요. 여기는 상관없어요.
어. 이케아에도 장이 있고 한샘에도 장이 있다.
아,
그럼 선택하시는 그런 기준 같은 게 좀 있나요?
뭐 이젠 다 떠났으니까 제가 그 두 회사를 다 떠났으니까.
<laughs> 와, 이거 혹시 그 중고거래용입니까?
어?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사갖고 입혀갖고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뭐냐면은 당근에 옷을 자주 팔고 싶은데 안 팔리는 거예요.
네.
사진 아무리 예쁘게 찍어도. 그러다가 어떤 유튜버 분이 당근에 잘 팔리려면 <laughs> 마네킹에 입혀서 찍으면은 잘 팔린대요.
오.
옷을 그냥 찍으면은 사람들이 핏이 어떤지 몰라서 약간 되게 물어봐요.
아.
이 마네킹에다가 <laughs> 이렇게 입힌 다음에 이거 찍어서 보내면은 아무 얘기를 안 해요. 너무 편해요.
아. 이게 확실히 효과가 있나요?
맞아요. 그런 꿈을 가지고 샀는데 몇, 몇 개 안 팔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나도 이제 미니멀리스트가 되어야지 안 입는 옷들은 좀 팔아야겠다 해서 마네킹을 샀는데 마네킹만 사게 됐네요.
네. 아.
<laughs>
<laughs> 확실히 이제 여기 오니까 이런 게스트룸 같은 게 되게 좀 많이들 쓰나요? 그 지인분들이 오셨을 때?
음. 일단은 처음부터 제가 자고 가라고 말을 해요.
네.
왜냐면 여기가 밤에 대리나 택시가 좀 안 잡힐 때가 있거든요. 그걸 미리 얘기를 해놔요. 그래서 놀러 오면은 잘 쓰고 있는데 요즘 좀 놀러 안 오네요, 친구들이. <laughs> 이, 이 영상 보면 좀 <laughs> 오겠니? 심심하다. 퇴사도 했는데 너무 심심하네요.
아, 여기가 이제 화장실.
여기는 거의 손님용 화장실이고 저는 사실 여기서 거의 반신욕만 하는 화장실이거든요.
아, 그럼 욕조만 가끔 쓰시는 정도?
반신욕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지금 이렇게 불을 다 켜놨잖아요.
네네.
저는 이제 반신욕 할 때 저 조명을 쓰거든요.
아, 감성. 어, 저, 좀, 네, 좀.
한번 제가 켜봐도 될까요? 좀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반신욕 할 때는 저 조명을 항상 꼭 켜줘야 되고.
와, 이렇게 하니까 좀 반신욕 하고 싶어지는데요?
그쵸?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 와서 실제로 보고 다, 어, 뭐야, 인스타빨이야?
네.
이러면서 <laughs> 이 조명 켜고 안 켜고 진짜 달라요.
네.
크리스탈 모양으로 이게 좀 퍼져가지고 사실 여기보다는 테이블 위에 올려두면 제일 예쁘긴 한데 반신욕 할 때는 제가 이거 정말 애정하면서 쓰고 있고,
네. 가구, 인테리어 이쪽을 되게 좋아하셨나 봐요. 그쪽으로만 하신 거 보니까.
음, 가구 쪽과 전공도 전혀 관련이 없고 제가 이쪽에서 일을 하게 될지도 몰랐어요. 국제지역학 중에서 유럽학 전공했거든요. 근데 스웨덴에서 다녔으니까 전공을 살린 거죠.
어, 맞네요.
그쵸? 그쵸? 예.
어, 그 문화도 알고.
예. 그리고 독일에서 일 년 동안 교환학생을 했었거든요.
아,
그러면서 이제 어, 유럽 사람들은 좀 다르게 이렇게 살구나 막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이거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 반신욕이 진심이라고 했잖아요. 물 온도 <laughs> 재는 거예요.
어떻게 쓰는 건가요?
전원 켠 다음에 이제 여기 물 온도 재면 되는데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입주를 사람들이 좀 덜 했을 때 물이 안 따뜻한 거예요.
네. 네. 어.
제가 이걸 사서 재봤어요. <laughs> 물이 삼십팔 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그냥 기다리시면은 더 사람들이 입주하면은 물이 돌면서 따뜻해질 거다 해서 그냥 한두 달 기다렸더니 따뜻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어, 그게 또
근데 <laughs> 확인하고 싶었어요. 너무 안 따뜻한 거예요, 물이.
그럼 몇 도에 들어가면 <laughs> 만족도가 높나요? 보통 사십 점 오 도라면 좋다.
사십 점 오 도. 네. 그 전에 오피스에 살 때는 사실 욕조가 없었어요. 그래서 욕조 있는 집이 되게 로망이라서 여기 오자마자 반신욕이 일상의 가장 중요한 의식이 되게끔, ritual이 되게끔 해야겠다 해서, 그래서 그때 막 bath salt도 이런 거 저런 거 사보고 종류별로 쓰다가 지금은 좀 정착을 했는데 이 제품 향이 되게 좋아요.
음. 네. 네. 오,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네. 절대 안 되죠. 이거는 프랑스 제품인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거의 이 두 제품 사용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제 와주시면은 여기 팬트리가 있네요. 어, 이게 넓네요.
네.
이거 뭡니까?
아로마 테라피를 배워보고 <laughs> 싶어서 다 샀어요, 저거를.
와, 아, 이게 다 향 이름이에요?
뭘. 네. 그래서 그때 당시 공부를 하려고 샀고 지금도 사실 아로마 테라피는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산지 오래돼서 지금은 사용 못할 것 같은데 향을 이제 조합을 해야 되는데 사실 저게 원료다 보니까 굉장히 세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두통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것도 만만치 않은 일이구나.
음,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인데 그럼 원래 문이 어디 있는 건가요?
아마 여기가 문이었을 거예요.
아, 문만 뗀 거구나.
예.
벽은 있는 거고.
예, 아마 여기가 문이었고 아마 책상 끝까지 이 정도의 사이즈의 방이지 않았을까?
네.
근데 그러면은 거실이 진짜 딱 여기 소파 놓인 공간만 했을 것 같아요.
부터.
원래 거실은. 제가 아까 치명적인 실수 하나 했다고 했잖아요.
아, 네.
뭔지 아시겠어요, 혹시?
에어컨 두 개?
<laughs> 방을 이제 트면은 에어컨 저거 하나만 있으면 되고 저 에어컨은 저기 게스트룸에 했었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제대로 계산 못한 거죠.
<laughs> 네.
그래서 거실이 너무 럭셔리야. 에어컨 두 대.
금방 시원해지겠네요.
아, 네. 손님들 오면 좋아해요.
<laughs> 네.
너무 시원하다고.
근데 이걸 어쩌다가 트실 생각을 하셨어요?
청약이 당첨이 되고 기간이 좀 길잖아요. 한 이, 삼 년 정도?
네네.
이, 삼 개월 전?
아,
그때쯤부터 핀터레스트에서 사진을 진짜 많이 봤어요.
네네.
레퍼런스? 그거를 계속해서 보면서 제가 이제 좋아요 하는 것들의 공통점을 찾다 보니까 시스템 책장? 오픈 shelving으로 되어 있는 시스템 책장을 제가 하고 싶어 했고 그 앞에 이렇게 책상을 놓고 싶어 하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뭔가 몬스테라나 여인초 같은 큰 식물을 하나 딱 놓고 싶어 하고 그 앞에 소파나 armchair 있고 이런 사진들로 조합된 거실을 제가 다 좋아요를 누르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책장부터 좀 알아보자 하다가 국내 제품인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거실을 좀 크게 쓰면서 시스템 책장을 하고 홈오피스를 아예 거실에 두고 개방감 있게 넓게 사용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현실화 시켰죠.
네. 네. 앉아주시면은 오, 딱 이런 느낌인 거죠. 뭔가 앞에 탁 트여 있고.
사실 여기 좀 딜레마가 있어요. <laughs> 저는 집을 정말 휴식에 특화된 공간으로 꾸몄거든요.
음, 음, 네.
제가 퇴사를 하고 집에서 일을 하기 전까지는 집은 저한테 휴식의 공간이었어요.
네. 네, 네.
보면은 relaxing 할 수 있는 제품들 진짜 많거든요. 아로마 제품도 많고 그런 공간이었는데 사람이 하루아침에 안 바뀌잖아요.
음.
여기서 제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시간을 쫓기다 보니까 적응이 됐는데 처음에 집에서 일하기는 쉽지 않았어요, 사실.
네. 아.
항상 여기서는 쉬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보면 합쳐진 공간이지만 이렇게 보면은 진짜 그냥 하나의 방의 사무실을 만든 느낌입니다.
그쵸? 이거를 이렇게 구성하기까지 제가 막 그려본 게 있거든요. 제가 한샘 다닐 때 배치도를 많이 그렸었어요.
음.
모는 종이 같은 데다가 이제 나름 사이즈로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간 거죠.
어, 그러네요. 네.
좀 비슷하게 나왔는데 다른 부분도 있어요. 직원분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 이렇게 이제 평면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거든요.
음. 네, 네.
수정을 하고 이제 나온 게 요거.
네. 쓰신 좀 되시지 않았나요?
이 년 가까이 쓰고 있죠.
실제로 써보니까 이렇다.
저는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고 책도 수납도 많이 돼요.
아.
사실 저 위에 한 칸까지 더 올릴 수 있거든요. 천장까지. 가운데 공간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 장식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여기 턴테이블을 이제 올리고 싶어서 일부러 여긴 좀 길게 뺐거든요.
음, 네.
턴테이블이랑 제가 이제 좋아하는 막 캔들이나 이런 거 좀 올리려고.
네.
그래서 가장 이 집에서 나의 취향을 보여줄 수 있는 공간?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모아놓은 공간? 보고 있으면 그냥 뿌듯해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저 방에서 나오잖아요. 나오면은 여기가 딱 바로 보이잖아요.
네. 아.
그러면 되게 좋더라고요.
어, 그럼 제가 잠깐 시연을 잠깐만.
아, 이걸 딱 보면서 아, 열심히 살았다 나 이렇게.
이러면은 아.
<laughs>
아, 좋다. 와, 멋있는 화이트. 와, 이거 탐나는데요. 음.
이렇게 많은 정리를 했어요. 촬영을 <laughs> 하려고 적어.
아, 이번 주에 혹시?
네, 그냥 한번 촬영 전에 정리할 것, 아, 그냥 할 일을 적어놨고, 이거는 그냥 장난스럽게 제 일과 백수가 이제 열심히 살아야 되니까 그려보고, 나름 규칙적이게 좀 살고 싶어서 그려봤는데 못 지킬 때도 있긴 한데 지키려고 노력 중이에요.
네. 와. 네.
이것도 사실 모션 데스크거든요. 이렇게 높이 조절되고 하는 거거든요.
어, 네네네네.
음, 여기는 다 이케아 거예요.
오.
이거는 친한 동료들이 진짜 이렇게 사라고 추천을 많이 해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laughs> 이것도 보면은 같이 사서 조립할 때 이게 있었어야 돼요.
오.
근데 제가 조립할 때 쟤를 안 산 거예요. 그래서 이미 조립이 끝난 후에 넣으려고 하니까 이게 지금 걸 <laughs> 하나씩 치명적인 게 있어요.
아, 선이야. 음. 여기 보면은, 아, 그러네. 여기 큰 나무가.
그래서 제가 정기적으로 분양을 해요, 이 친구를. 여섯 장이 되면은 세 장은 잘라서 친구들한테 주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도 이제 좀 있으면 분양을 해야 되는데 이미 세 명한테 줬어요.
네. 진짜 잘 자라는구나.
예, 잘 자라고 보면은 여기가 이케아 동료들의 알게 모르게 재능 기부가 있는 공간이에요. 이런 몬스테라도 골라주고 선물 주고, 여기 책도 색깔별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여기 보시면 주황 여기 <laughs> 스테디셀러, 스테디셀러.
네. 아. 아, 명서죠. 네. 네, 명서. <laughs> 네.
<laughs> 저는 저렇게 뭐 화이트로 시작해서 블랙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을 생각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딱 친구들 오더만 책 이렇게 꽂으면 되겠다면서 착착착 꽂아주더라고요.
어, 제품이나 이런 걸 딱 살 때 기준이나 그런 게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뭐 저는 잘 모르지만.
아, 근데 구매할 때는 그냥 진짜 제 눈에 예쁜 거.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미의 기준은 되게 주관적이에요.
<laughs> 어, 네.
그래서 그냥 저는 제 눈에 예쁜 거 사요. 사실 구매는 굉장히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세일즈 부서에서 막 매출 분석도 하고 하는데 사람들이 소비를 할 때 생각보다 논리적이지 않아요.
네.
감성에 많이 좌지우지돼요.
어, 네네.
저, 특히 저는 그렇더라고요.
네.
예쁘면 사요. 조명은 이 두 개는 이케아 거거든요.
네.
이케아가 조명을 잘 만들어요. 그리고 또 제가 이케아에서 한 이, 삼 년 조명 담당자였어요. 조명이랑 홈스마트 담당했었어요.
오, 그러면은 이 제품은 진짜 너무 추천한다. 이런 게 조금 있을까요?
음. 저는 사실 구모델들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나와요, 지금.
음.
이게 진짜 괜찮아가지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제가 거의 십 년 가까이 쓰고 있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 정말 안타깝게 단종이 됐어요.
음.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작업 워크 램프에 유에스비 꽂을 수 있는 것들, 이런 디테일이 되게 잘 나와요.
네. 아, 그러네요. 네네네. 어, 여기부터가 원래는 거실이었던, 아, 일부러 소파를 길게 배치 안 하시고 요렇게만 하신 거예요?
소파는 쓰던 걸 그냥 가져왔거든요. 굉장히 큰 사이즈는 아니라서 작은 소파 하나 놓고 armchair 하나 이렇게 쓰고, 한때 못 구했었어요, 이거를. 컬러가 초록색이 너무 예쁜데 저희 집에 이게 너무 컬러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네. 아, 소파에 주로 앉으십니까? 아니면 여기에 주로 앉으십니까?
저는 소파에 주로 앉고 여기에 앉을 때도 있어요. 보면은 이게 좀 낮아요. 근데 여기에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사람이 풀어지게 돼요. <laughs>
집에서 일하면서 뭔가 휴식을 하기에 최적의 거실 배치인 것 같다.
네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굉장히 심플하죠. 최대한 안에 많이 집어넣으려고 했고 최대한 수납을 많이 하려고 했어요. 여기는 유일한 미완성의 공간이에요.
아,
여기는 사실 홈바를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예산의 부족으로. 근데 아직 포기한 거 아니에요.
아이엔지 단계다.
<laughs> 네, 네.
아.
꿈과 희망의 공간이에요. 딱 열면 안에 센서등 켜지면서 밑에 와인 셀러 있고 잔 이렇게 딱 걸려있고 하는 그런 홈바를 만들고 싶었는데 아직 진행 중.
어, 그거를 이 문을 떼서 뭔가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근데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문을 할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 이것도 옵션이에요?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선택의 연속이에요.
오.
어차피 이 공간을 제가 안 쓰고 있으니까 지금에 와서는 문을 달길 잘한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선택을 했었어야 됐어요.
이제 이쪽으로 가면 냉장고가 있어서, 오, 집에서 음식 진짜 잘해 드시나 보다.
그나마 그래도 해먹으려고 하고 샐러드 같은 거 먹을 때도 많고 엄마가 그래도 가까이 계셔가지고 이제 반찬도 갖다 주시고 해서 한창 요리할 시기가 있고 한창 나가서 먹을 때가 있고 또 한창 배달할 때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백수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좀 많이 먹으려고 해요.
어... 네. 네. 아니?
냉동실도 되게 뭐가 없어요.
어, 그러네요? 집에서 해 드신다고 하는 거 치고는 <laughs> 많이 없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아, 이번에 좀 많이 버렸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리고 요즘 뭔가 식탁을 크게 두는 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근데 되게 딱 두 명 앉을 수 있는?
맞아요. 최대 정말 세 명까지는 앉을 수 있거든요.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오면은 제가 이렇게 펼치는 테이블이 있거든요. 원래는 저 책상 오기 전에는 저기 펼쳤는데 여기 펼쳐가지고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냥 혼자 지낼 때는 심플하게 작은 테이블을 쓰고 있어요.
네. 아...
이 조명 최근에 선물 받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색깔별로 많이 나오던데 쭉 누르면 디밍도 되거든요.
오.
어두워져요. 어, 이런 포인트 조명들, 유에스비로 충전하는 그런 조명들 제가 좋아해가지고 여기 하나 놨고, 네.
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인데 너무 궁금했던 게 이 정도 크기의 에어프라이어.
저는 이거 <laughs> 사실 따라 샀거든요. 친한 언니네 집에 갔는데 이거를 써서 저한테 뭐 감자 프라이도 해주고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 정도면 혼자 쓰면 사이즈 나쁘지 않겠다 해서 따라 샀어요. 여기는 이제 잔들.
네.
잔이 좀 많아요.
음. 잔이 진짜 많으시네요.
네, 잔을 좋아해요. <laughs> 이케아 또 잔도 잘 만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반 정도는 이케아 잔이에요.
오. 어, 그러면은 이케아에서는 이런 거는 사면은 진짜 좋은 것 같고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아, 확실히 주방용품들은 잘 만들어요. 이런 솔 같은 것도 괜찮고요.
어, 나 저거 이제 금액도 기억나요.
아, 진짜요? <laughs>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다 쓰시잖아요.
아, 비매도.
이런 일회용 지퍼백? 그리고 의외로 유리 빨대 너무 예뻐요. 실용적이고.
네.
스테인리스 빨대도 있거든요. 이런 스테인리스 빨대나 유리 빨대도 잘 만들고.
네네. 이제 이쪽으로 좀 가볼까요?
네.
우와, 여기 엄청 넓은데요, 여기?
여기는 정말 세탁하고 분리수거하고 음식물 처리기 놔두고 그냥 그런 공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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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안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예.
네.
여기가 안방.
안방 하셨나요?
침실은 그냥 무조건 쉬는 공간. 그래서 블라인드나 커튼을 다 암막으로 했고요. 그래서 불을 끄면은 진짜 어두워요.
네.
그리고 호텔식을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호텔식이고 평상형으로 하고 싶어서 이제 여러 가지 모델을 많이 봤는데 이거는 또 한샘 건데 친구가 또 추천해줘서 아직 한샘 다니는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괜찮은 모델 있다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구매를 했고, 조명이 이렇게 여기도 하나 저기도 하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라인 조명이 있어서 밤에 이렇게 되게 아늑해요.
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빔 프로젝트 보거든요.
아.
자취남 틀어놨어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되게 좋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이 벽면은 그래서 다 비워놨어요.
음. 네. 빔 프로젝터의 실 만족도랄까요?
진짜 좋아요. 여기서 영화를 보면은 진짜 혼자서 좀 사치스럽게 영화를 보는 느낌? <laughs> 진짜 나만의 홈시어터잖아요.
티비랑 느낌이 좀 다른가요?
달라요. 그리고 지금은 여기 두고 쓰는데 제가 휴대성이 좋다 보니까 친구들 오면은 거실에 가져가서 저 화이트보드를 치우고 저기 벽면에 쏘거든요.
어. 네. 아. 네. 아, 여기에 이동이 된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군요.
네. 이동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이동도 되고 배터리 팩 있으니까 야외에서도 쓸 수 있고 해서 저는 저거 되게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그렇군요.
음.
아까 홈 아이오티 이런 거를 하셨다고 했는데 집에 뭔가 홈 아이오티 기능이 있는 게
네. 네. 어, 없어요, 없어요. <laughs> 전 집은 전부 다 해놨었거든요.
아, 네, 네.
스마트 홈을 구축해놨는데 저도 항상 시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때는 막 헤이 구글 뭐 해줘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이사하고 나서 아무것도 설치 안 했어요.
네. 오, 왜 다시 안 하셨어요?
일을 위한 일이 되던데요. 막 세팅하고 이런 거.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laughs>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여기는 화장대.
아, 이거 사신 거네요.
여기가 아마 한 일 미터 칠십 정도 될 거예요.
네.
근데 이 사이즈에 딱 맞는 화장대를 사려고 진짜 화장대를 한 백 개는 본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거는 좀 화이트였으면 좋겠고 수납이 적당하되 너무 또 많으면 제가 물건을 잘 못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쌓아두게 되니까 수납도 좀 적당했으면 좋겠고 막 그런 조건에 맞춰서 찾다 보니까 이 제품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서 화장대 볼 때 제일 힘들었어요.
음...
한 백 개 정도 보니까 보기가 싫어지더라고요. 네.
아이어키처럼?
아, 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옷장.
드레스룸. 예. 크진 않아요.
아, 그래도 이제 혼자 계시기에는 충분한 크기죠.
저기 옷장이 하나 더 있긴 해요. <laughs> 게스트룸에.
아, 아, 거기도 안에 들어있는?
예, 거기에 여름 옷들이 좀 있고.
아, 지금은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 옷들.
네.
이제 왼쪽.
마지막 이거는 제가 그냥 매일 쓰는, 그냥 샤워하고 매일 쓰는 욕실?
아,
그래서 여기는 그냥 데일리로 쓰는 화장실? 근데 제가 수건을 좀 예쁜 걸 쓰는 걸 좋아해요. 매일 쓰는 것들은 잠옷, 수건 이런 것들은 예쁘고 좋은 거 쓰려고 노력해요. 시티 시리즈라고 이렇게 도시 이름이 적힌 수건들이 있어요.
어, 양양! 네네네.
양양, 예. 제주, 부산, 서울 수건도 퀄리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시 시리즈를 좀 많이 샀어요.
어떠신가요? 또 이렇게 집이라는 걸 사실 소개를 해보신 거잖아요.
제가 이번에 이걸 좀 준비하면서 저라는 사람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좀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음,
제가 십삼 년 동안 가구회사에서 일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집에서 충분히 쉬고 집에서 스트레스를 완화해서 다시 회사에 돌아가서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집은 정말 나의 취향으로 꾸며진 편안한 공간, 그러면서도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공간.
음.
사실 저는 공간은 그 소유주를 담는다고 생각해요. 이 공간이 그냥 저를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표현하는 그러면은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